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울 연신내에 위치한 닭갈비집을 방문했습니다. 일전에도 여기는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영상을 너무 대충 찍은 것 같아서 다시 올려봅니다. 셀프바에 있는 재료도 너무 신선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듯이 사장님이 정말 가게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춘천에서 먹었던 닭갈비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춘천 하니까 생각나는 막국수 맛집이 있는데 거기도 기회가 되면 올려보겠습니다.
응, 떡 맛있어. 응, 응. 잘하시고 있어. 수제떡 맛있어.
우동 먼저 바로 주세요.
네.
왜냐면 고기는 조금 더 익혀야 돼요.
네.
고기만 빼고 그냥 다 드시면 돼요.
네.
우동을 덮어버렸다. 음, 우동 맛있어. 근데 매워, 나 먹어. 상추 있어, 그냥 먹어. 아, 너무 맵다. 어.
응. 맛있다. 아따, 이 집 잘하네.
아, 너무 맵다. 안 매워?
응.
아, 나 왜 이렇게 맵지?
항상 올 때마다 그 얘기했어, 리즈.
너도 근데 이거 매콤하다고 그랬잖아.
매콤하다 그랬지, 나는. 그러니까 매, 매운 정도는 아니야.
너 자꾸 센 척, 너 좀 이따 맵다고 하기만 해봐.
그럴 때는 이 동치미 국물 먹었는데,
둘 다 맵찔이라 씁씁거리면서 매워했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
알바 해보고 싶어.
해.
겸직이 안 된다, 야. 나 진짜 대학교 때 못 해봐가지고 너무 해보고 싶어. 이런 음식점 술집 이런 거. 내 침은 <clears throat> 환상의 조미료. 드셔보십시오. 까나페. 맛있지?
아니, 그냥 근데 원래 중동이 잘해.
그래?
왜냐면 쟤는 피지컬이 좋은 애가 한국 사람보다.
음. 확실한 건 중동은 진짜 아니네. 확실히 알겠다. 대답 좀 해. 재미없잖아.
어?
재미없게 왜 대꾸를 안 해.
맨날 레퍼토리가 똑같으니까 <laughs> 재미가 없어.
아, 씨. 아, 좀 진짜 그러지 마라. 먹는 거 재밌니?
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줘.
너무너무 맛있어.
저희는 여기서 볶음밥 먹을 때 따로 볶아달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간도 세지 않고 은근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.
나서
이렇게 먹는 애가 하나 있는데 뭐 이런 거 예.
어, 애기가 하나 있어. 근데 또 이렇게 달라고 그러니까 갑자기 기억이 확 나.
너 어떤 느- 어떤 문- 아, 그 기출문제 볼 수 있나?
어, 볼 수 있지, 그거는.
어, 나 하나 한번 지금 한번 그냥 풀어보고 싶다.
봐- 봐봐, 한번 그러면.
찾아볼까?
응. 근데 그게 약간 푸는, 푸, 푸는 문제처럼 보이는데 그게 약간 규칙이 있는 거야.
어?
규칙이 있는 거라고. 푸는 게 아니라 그냥 규칙이야, 그게.
아,
푸는,
아니 근데 아, 여- 아 근데 아 그런 거 봐. 잠깐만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
이거 가면 뭐 돈은 줘?
안 주지.
네 시간이나 보는데 돈을 안 줘? 근데 이렇게 먹는 사람이 우리밖에 없나 봐.
많이 없겠지.
왜 맛있는데?
그러니까 이 맛을 모르는 거야.
여기에 찌는 여기에 찌는 이렇게 양배추 하나씩 얹어 먹으면 더 맛있어.
두 개 할 걸.
오빠 내가 아까 그랬지? 근데 하나 더 해달라면 해주실걸? 어, 꿀렀다.
와, 요르단 넣었어, 꿀.
어, 덤블링 했어. 오, 역습 들어가나요? 자, 소원 비는 시간. 성빈이 취업되게 해주시고, 이왕이면 좋은 회사, 돈 많이 주는 회사 다니게 해주시고, 로또 되게 해주시고, 제발.